안녕하세요, 수락산호랭입니다. 자, 아침부터 친구가 왔다고 그러는데 어디 있는 거야? 저 건너편에 있네.
있는데 계속 빵빵거리네. 이건 오늘 무슨 저거야?
장날.
아이씨, 장날도 있어?
그럼 아파트 사 장난 있지. 쭉 가.
일로 나가는 길 있어?
아니야, 없어. 쭉 한 바퀴 돌아 그냥.
씨발, 저기 오늘
병원 갔다 왔어? 아, 그래서 그쪽으로 갔구나. 나 왜 거기 그쪽으로 갔나 했네.
저번 주에 피검사 하는데 월요일날 가갖고 피검사 해야 되는데 금식을 해야 되는데 그냥 그걸 모르고 밥을 먹고 가갖고 쫓겨났거든.
오, 과속방지턱 브레이크를 안 밟고 그냥 넘어가냐?
아이씨, 그런 건 그냥 넘어가지.
죽이네.
천천히.
포터는 브레이크 안 밟으면 안 돼. 날라가. 천장에 머리가 다.
스무스하게 넘어가잖아. 응.
그러네. 초록불, 초록불. 1차로, 1차로, 1차로. 아니, 직진, 직진.
응.
<laughs> 직진.
그러니까 일로 가, 이쪽에 없냐?
<laughs> 아니, 글로 가면 안 돼. 일로 가야 돼. 여기 1차로, 1차로. 좌회전 할 거야. 쉬냐 오늘?
밥 여태까지 안 먹고 뭐 했어?
원래 한 10시 반 정도에 먹어. 근데 네가 전화 왔잖아. 그래서 안 먹은 거지.
10시 반? 그건 딱 먹을 시간이었네.
그래. 너 좀만 늦게 전화해서 밥 먹었어. 아침에는 내가,
아니야, 그때 딱 병원에서 나오면서 너도 전화한 거거든.
그러니까 아침에 내가 9시부터 주식 봐, 주식.
주식을 해 또?
9시부터 10시까지 주식해.
아, 어디.
뭐 다 이것저것 하는 거지. 오늘도 해서 좀 벌었지. <laughs> 몇천 원. 돈 많이는 안 하고 나는 100만 원 가지고, 100만 원 가지고 그냥 샀다 팔았다 계속 하는 거야.
야, 그래도 100만 원 갖고 대박 터지는 사람들도 있는 거 보면.
아이, 그렇게 나는 위험하게는 안 하고
응.
더 욕심 안 부리고 3%에서 5% 되면 무조건 팔아. 뭐 주차장 널널하네.
그러게.
일찍 와서 그래. 지금 11시지 지금.
응, 11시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이씨. 깜짝이야, 씨, 내려 찍는 줄 알았어.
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.
야, 매주 월요일 정기휴일. 매주 월요일 정기휴일.
그 사람들이 별별을 생각하냐.
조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무도 없고 막 이래가지고 그쪽이야 막
근데 그 사람이 약간 뭐라 그럴까. 조금 니하고는 그리고 거는 니만뿐만 아니라 전부 사람인데 그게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서 그런 심리를 갖게 된 거지.
뭐 많이 좋았다고 그러는데?
얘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불신임이야.
올챙이 알, 개구리 알.
응. 올챙이 알이 아니지, 개구리 알이지.
개구리 알. 저기 좌회전. 아우, 배불러.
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냐, 우리?
계속 직진해. 우리 집까지 가야지 뭐 어디까지 가.
시속 30km.